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한국사와 세계사의 거대한 흐름을 세기별로 나눠서 살펴보는 타임라인 한국사. 오늘은 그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 십사 세기는 지난 세기에 형성됐던 세계제국 몽골이 서서히, 어, 그 세력을 잃어가는 그런 세기입니다. 그것은 이제 이 동방의, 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서방에서는 더 격렬한 그런 변화의 바람이 일어나는데요. 어, 우리나라나 중국에서는 원나라가 구축했던 거대한, 어, 통상의 네트워크에 많은 사람들이 좀 싫증을 낸다 그럴까? 거기에 이제 대치되는 농업 중심의 유교 문명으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반면에 서방에서는 오히려 몽골 제국으로부터 전수받은 각종 과학기술과 그 다음에 이 통상 루트를 더 많이 활용해서 그 방향으로 좀 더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몽골 제국의 쇠퇴와 더불어서 동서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어, 이제 여러분과 함께 십사 세기의 흥미진진한 그런 세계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십사 세기 초 고려에는 쌍화점이 유행했고 충선왕이 심양왕에 책봉됐으며 연경에 만권당을 설치했습니다. 이때 프랑스의 필리프 사 세는 강한 왕권을 바탕으로 삼부회를 소집했고 교황청은 아비뇽으로 옮겨졌으며 잉글랜드와 백년전쟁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유럽에는 화약과 나침반이 전해졌고 대흉작이 일어났으며 평양에는 기자의 사당이 세워졌고 단테가 신곡을 쓴 시점, 프랑스에서는 발로아 왕조가 시작되고 르네상스 시대가 펼쳐졌습니다. 이 시기 원나라는 마지막 황제 순제가 즉위하고 일본은 가마쿠라 막부가 무너지며 남북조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고려 이제현은 여공패서를 편찬하고 유럽의 페트라르카는 서정시집 칸초니에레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유럽은 흑사병이 유행해 수많은 백성들이 사망하면서 기존의 봉건제가 무너졌고 영국 의회는 상하 양원으로 나뉘어졌으며 동남아시아에는 아유타야 왕조가 세워지며 십사 세기 말까지 동남아시아를 지배했습니다. 하지만 고려는 강해진 일본의 침략에 대비하지 못해 침략당했고 왜군은 무려 오백십구 회나 쳐들어와 노략질을 일삼았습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십사 세기는 몽골 제국이 쇠퇴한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살펴본 십사 세기 전반기까지만 보면 아직 건재하네요. 그렇죠. 하나의 세계 제국이 어떻게 이렇게 쉽게 무너지겠습니까? 그러나 어쨌든 어, 이 몽골 제국의 각각의 칸국들이 있었어요. 그 중심 국가는 어, 중국에 있던 원 나라입니다만은 어, 사 대 칸국이라고 하는 그런 나라들이 어, 전 세계 유라시아의 각지에 분포되어 있었는데 이 나라의 정권들이 점점 그 지역에 토착화돼가면서 토착 세력들의 어떤 이제 자기 의식의 어, 발전도 일어나고 또 반란도 일어나고 이러면서 점점 그 지역에서 어, 독특한 새로운 문명들이 탄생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좀 심각하게 살펴봐야 될 부분은 이 몽골 제국의 직접적인 지배를 받지 않았지만은 어떤 면에서 보면은 몽골 제국 시기의 동서교류에 가장 큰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는 지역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서유럽입니다. 그리고 아직 십사 세기는 그 여명기에 불과하지만은 이런, 어, 몽골 제국으로부터의 어떤 영향과 그와 더불어서 또 십자군 전쟁을 통해서, 어, 저 아랍 세계로부터 전달되었던 여러 가지 문명의, 어, 바람들이 서서히 중세 유럽을 깨우고 있었습니다. 이 깨우고 있었던 중세 유럽이라는 것은 어떤 존재인가? 이 중세 유럽은 한마디로 봉건제 사회였었고, 어, 농토의, 어, 이 영주와 농민들이 사실은 딱 얽매여 가지고 거의 그 바깥에서 볼 때는 정체되어 있다 싶을 정도로 계속적인 그 농업 그 생산에 의존해 가지고 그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런 형태의 그 향촌 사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중세 봉건 사회가 조금씩 잠을, 잠에서 깨어나는 그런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중세 유럽의 변화의 조짐은 어디서 가장 먼저 일어나느냐? 지금의 이탈리아 지방에서 가장 먼저 시작이 됐습니다. 왜 이탈리아냐 하면은 어, 지난 세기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십자군 전쟁 때도 그렇고 그 밖에 다른 모든 경우에서도 이 이탈리아의 그 해안가에 있는 베네치아라든가 어, 밀라노라든가 하는 이런 도시들은 어, 상업의 중개지로서 일찌감치 어, 이 변화와 통상 이런 부분에 관해서 눈을 많이 떴습니다. 그리고 그 통상의 중개지로서 상당히 많은 어, 돈을 벌어들일 수 있었기 때문에 물자가 풍부해지고요. 그 다음에 이 작은 도시들로 이 나누어져 있어가지고 어, 유럽 어, 본토의 다른 그 농촌이나 다른 사회와는 다르게 비교적 자유로운 시민들의 의식이 싹틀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특히 십자군 전쟁 때, 어, 이 이탈리아 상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 아랍 땅으로, 어, 원정을 가는데, 그러면서 아라비아가 그동안에 보존해 왔던 그리스 로마 문명을 상당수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거 재미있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아랍 지역, 그러니까 이슬람을 믿는 이런 지역과 유럽 지역은 서로 굉장히 이게 사, 어, 서로 상대적이고 서로 적대적인 그런 관계에 있었고, 우리가 알기로는 이 로마 문명, 그리고 로마 이전에 있었던 그리스 문명을 받아들이는 쪽은 서유럽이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사실은 서유럽, 그중에서도 이탈리아의 각 도시들이 그리스 로마 문명을 새롭게 받아들이는 계기가 된 것이 바로 아랍 사람들, 이슬람 사람들을 통해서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 중세 유럽 사람들은 그저 기독교의 품 안에 이렇게 얌전히 그 이 안겨 있었을 뿐이지, 고대의 그들의 어떤 조상들이 만들었던 그리스 로마 문명으로부터는 그렇게 많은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들의 적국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이슬람 제국에서 그리스 로마 문명의 많은 유산들을 보존 발전시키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것들이 역으로 십자군 전쟁과 같은 이런 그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 가지고 서유럽으로 역수출되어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슬람 사람들이 단순히 중세의 어 뭐 한 손에는 칼을 들고 한 손에는 코란을 들고 어 유럽과 전 세계를 정복해 갔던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세계 문명사에서도 결정적인 기여를 했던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중세 유럽의 어떤 미몽 속에 어 사로잡혀 있던 유럽 사람들이 다시 한번 고대 그리스 로마 문명의 그 화려한 자산에 눈을 뜨게 됩니다. 이제 비로소 십삼 세기 이래로 이 이탈리아를 비롯한 유럽 사람들이 그 클래식 문명에 눈을 뜨게 되고, 야, 우리가 다시 한번 그때로 돌아가 보자. 그때의 화려하고 찬란했던 그런 문명을 다시 한번 이 땅에서 꽃피워보자 라는 그런 의식이 싹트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새로운 문명을 개척해 가기 시작한 것인데, 그들은 그것을 르네상스라고 불렀습니다. 르네상스라는 것은 프랑스 말인데요. 뭐 부활, 재탄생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무엇의 부활이겠습니까? 이슬람 세력이 고이 보존해뒀다가 어, 이런 그 전쟁과 같은 그런 교류의 계기를 통해 가지고 이탈리아에 전해줬던 그런 고대 그리스 로마 문명의 부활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고대 그리스 로마 문명이 당시 이탈리아 사람들에게 의미했던 것은 신만이 아니라 신에게 가까이 다가가기, 다가가기 위해서라도 우리 인간 자신이 스스로 앎을 개척해 나가고 이 세상, 이 세상에 대한 모든 지식을 우리 인간의 힘으로 어, 얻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르네상스 정신, 또 르네상스 운동은요, 길게 어, 사실은 십육 세기, 십칠 세기까지도 계속되는 거지만 그 싹은 바로 십사 세기 이탈리아, 그것도 지금 바로 제가 서 있는 이 뒤에 어, 보이는 찬란한 저 황금빛 도시 보이시죠? 저것이 그 이탈리아의 당시 자유로운 도시들 중에 하나인 피렌체인데요. 특히 이 피렌체에서 싹이 텄습니다. 그리고 당시 피렌체에는 어, 르네상스의 뭐 거의 조상이라고 할까요? 최초의 창시자라고도 할 수 있는 삼 대 시인이 살았는데 그들에 의해서 십사 세기 이탈리아는 어, 아주 일찍부터 중세의 미몽에서부터 서서히 깨어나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 삼 대 시인이 바로 단테, 그다음 페트라르카, 보카치오, 어, 이 세 사람입니다. 어디서 다 이름은 들어보셨죠? 이 단테, 페트라르카, 보카치오가 어떤 의미에서 르네상스의 선구자이냐, 이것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삼 대 시인 중에 가장 선배인 단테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뭐 제가 특별히 설명을 드릴 필요도 없이 그가 썼던 신곡이라는 거대한 장편 서사시, 예, 이걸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신곡하면 이거는 신의 노래 또는 신의 드라마 이렇게 번역될 수 있는 말인데요. 이 신곡은요, 크게 전체적으로 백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백 장 중에 삼십삼 장은 지옥 여행입니다. 그리고 삼십삼 장은 연옥이라는 곳의 여행이고요. 마지막으로 삼십삼 장은 천국의 여행입니다. 그러니까 저 바닥에 있는 지옥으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옥과 천국 사이에 있는 연옥을 거쳐서 마침내 천국으로 상승해가는 이 어떻게 보면 정신의 상승이라도, 상승이라고도 볼 수 있는 이런, 어, 편력을 통해서 스스로의 어떤 구원을 추구해가는 이런 작품이 신곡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들어보셔도 알겠지만은 신곡이라는 것이 중세의 어떤 기, 어, 기독교 중심의, 어, 봉건제 문화로부터의 탈피를 목적으로 한 그런 시는 아니었습니다. 그 자체가 기독교 신앙을 아주 독실하게 담아내는 작품이에요. 왜냐하면 지옥, 연옥, 천국이라는 이 단계 자체가 이미 기독교의 뿌리박은 그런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단테는 그 자신도 말을 했습니다마는 중세 유럽의 모든 지식, 그 신을 중심으로 하는 그리고 신을 정점으로 하는 이 모든 지식을 어, 종합적으로 담아내겠다 라는 그런 야심을 가지고 이 신곡을 썼습니다. 그래서 후대의 비평가들은 이 신곡을 가리켜서 중세 지식의 종합 백과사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독실한 기독교 사상을 담아내고 있고 후대, 어, 사가들로부터도, 어, 중세 지식의 백과사전이라는 그런, 어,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작품이 어떻게 해서 새로운 시대, 근대로 가는 여명을 그 열어젖히는 르네상스의 선구 작품이 될 수 있었는가? 첫째, 그는 여기서